할렐루야. 의의나무교회 주일 예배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각자의 자리 가운데서 예배의 자리를 사모함으로 나오신 줄 믿습니다. 예배를 인도하는 저는 이 앞에 텅 빈 자리를 보면서 아직도 좀 적응하기가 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가정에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이 어떠신가요? 우리가 또 새롭게 맞는 이 상황 가운데 또 적응하지 못하는 부분들도 있지만 저를 포함하여서 여러분들 각자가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가정에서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볼 수 있는 그 집중할 수 있는 그 깊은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시간에 함께 좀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나아가실 때 우리 주변에 있는 상황들을 좀 정리하시고 환경들을 좀 마무리하시고 하나님 앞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위해서 함께 좀 기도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직 한 분 주님만 우리가 인지하고 인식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첫 곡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예수님, 내가 주님을 만나길 소망합니다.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찬양하면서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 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 주세요. 각 가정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실 줄 믿습니다. 각 가정 가운데, 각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이미 찾아오신 예수님, 그 마음을 만지시고 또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고 또 고쳐주시고 세워주시고 온전케 해주시는 역사가 이 예배 가운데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그저 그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바라보고 나아가오니 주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우리 의의나무 성도님들 가운데, 우리 사랑하고 축복하는 우리 의의나무 모든 가족들 가운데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그것만을 사모하며 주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하며 나아가오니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면서 제 안에 들었던 어떤 생각은 마치 그 구약 시대에 있었던 바벨론 때와 바벨론 탑이 무너질 때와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바벨론 탑을 무너뜨리신 것은, 사람들을 흩어버리신 것은 그들의 죄가 더 이상 자라나서 그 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지 못할까 봐 그들을 흩어버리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시대 가운데 우리가 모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흩어져서 모이지 못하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동일하게 하나님의 마음은 이 코로나 상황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 이상 죄를 짓지 아니하고 주님을 다시 한번 바라봄으로 나아가는 것을 원하시는 마음으로 이 상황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질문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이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구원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이때 가운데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바라보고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좀 그 사랑을, 우리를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그 끈질긴 사랑을, 그 영원한 사랑을 우리 함께 찬양하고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그렇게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나 위해 죽으신, 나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 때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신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우리 다시 한번 그 사랑을 찬양합니다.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멘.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 내 모든 괴로움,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 무거운 짐을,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마음의 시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 무거운 짐을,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 무거운 짐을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우리 1절로 한 번 더 찬양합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아멘. 근심에 싸 우리를 돌아보사 우리의 모든 근심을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무거운 짐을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무거운 짐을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이 시간 특별히 이 예배 가운데 무거운 짐을 지고 나오신 분들이 있으십니까? 그 모든 무거운 짐, 수고로운 짐, 고통스러운 짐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모두 맡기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나아가야 될지 모르고 고민하고 방황하는 마음들이 있다면 이 시간 그냥 그저 맡기면 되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수고로운 짐과 무거운 짐이 있습니다. 주여 도와주십시오. 주여 이 모든 죄를, 이 모든 짐을, 이 모든 고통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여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간구하고 또 고백하며 또 이 예배 가운데 우리를 불쌍히 여겨 구원하시기 원하시고 그 계획을 이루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은혜에 우리가 다시 한번 힘입어 기도하고 간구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짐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었던 그 모든 수고로움들과 그 고통들을 주님께 맡기고 나아갑니다. 자비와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가 아무것도 주님 앞에 드릴 것이 없고 아무것도 주님 앞에 내세울 것이 없는 우리이지만 수고로운 짐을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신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우리를 맞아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이 어둠의 시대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동일하게 계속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을 주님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아버지, 믿음의 눈으로 봐야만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가운데 주의 긍휼함을 날마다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만나지 못하고 또 주님 앞에 한 마음으로 한 몸으로 나아가지 못하지만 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메인 끈으로 우리 모든 공동체를 묶어주셔서 주님 앞에 동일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 귀한 은혜의 시간, 그 예배의 시간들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자 하는 그 갈급한 심령이 더욱더 나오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어떠한 계획으로 하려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철저하게 내려놓는 기회가 되시고 온전히 주님밖에 바랄 것이 없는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바라보며 오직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이 시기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신음하고 있는 저 북녘 땅에 있는 많은 주의 백성들 가운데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배고픔과 또 가난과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한 그 고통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그 신앙을 계속해서 붙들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기에 특별히 아이들이 많이 있는 또 그 가정들이 많이 힘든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밖에 나가가지 못하고 학교에 갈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아이들이 집에 있을 때 그 다음 세대들이 특별히 그 가정 가운데서 온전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온전한 쉼을 누릴 수 있도록, 온전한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보살피는 모든 부모 세대들 가운데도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자영업을 하고 직장 가운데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고통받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 주님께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변에 있는 상황과 또 처해 있는 모든 것들 가운데서 안정을 취하려는 것들이 아니라 온전히 하늘로부터 오는 평안으로 말미암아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내고 나아갈 수 있는 그 힘을 경험할 수 있도록 특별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 앞에 설 때 처음 말씀을 접하는 사람처럼 긴장감과 두려움과 떨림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이전에 들었던 말씀처럼 그냥 여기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주님의 말씀 가운데 새로운 찬양으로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이 모든 시간들을 인도하여 주실 때 우리가 그 걸음걸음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주님 조심조심 주님의 뜻과 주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맡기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